반갑습니다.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어제 토업은 만족하셨나요? 어제 토업은 또 시집 많이 보냈습니다. 특히 1번 세트 목대 있는 아이들 심을 수 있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1번 세트를 주로 많이 주문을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다 택배는 다 이젠 여기에 택배 있는 남아있는 거는 이제 한 분 거는 또 남아있어요. <laughs> 그분 것만 이제 남아있고 다른 분들 건 다 시집이 아니란다? 시집이란다. 다 택배 보내고 없습니다. 자, 오늘은 한상 차림은 어제에 이어서 캔디분으로 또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미니미니도 있고요, 앤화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요모조모해서 또 요 아이들 보여드릴 거고요. 오늘은 중간중간에 또 세일 품목이 있습니다. 세일 잡아가십시오. <laughs> 세일 오늘 또 올려드릴 겁니다. 자, 요모조모 한번 저와 함께 가볼게요. 자, 첫 번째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빨간머리 N. 어제는 요 사이즈의 캔디 24,000원짜리 보여드렸잖아요. 오늘은 빨간머리 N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면 11.5 나오네요. 높이는요? 높이는 14, 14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스티커 번호를 다 붙여놨거든요. 이 아이가 1번입니다. 1번. 자, 이 아이가 2번이고요. 3번. 3번입니다. 가격표 여기 있습니다. 가격표 보십시오. 가격표를 안 보여드릴 이유는 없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면 저 돌아가는 거지 가격표 어차피 제가 다 불러드리는데 가격표 그렇게 중요한가요? 안 보이는 게? 여기 보십시오. 자, 보셨죠? 그리고 4번. 여기도 가격표 붙여놨습니다. 4번. 5번입니다. 5번요. 6번입니다. 6번. 7번, 8번. 자, 이 아이 8번. <laughs> 9가지 얼굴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가 9번입니다. 제가 여기서 스티커 번호를 1번부터 9번까지 다 붙여놨거든요. 여기서 좋으신 거 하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스티커 보이셨죠? 24,000원. 가격은 개당 24,000원짜리 어제하고 가격은 동일합니다. 캔디하고. 좋으신 거 스티커 번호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캔디 미니미니 원사각, 미니미니 원사각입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12,000원짜리인데요. 이렇게 한 손에 딱 들어옵니다. 그래서 정말 좋아요. 요런 아이들 베란다 신기도 좋고, 목대도 좋고, 창도 좋고, 조그만 아이들 창도 좋고, 아주 후두루마뚜루, 토끼가 잘 쓰는 후두루마뚜루 다 사용하기 좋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또 예쁘기도 하고 그러네요. 이 아이는 원사각입니다. 자, 사이즈 보실게요.
자, 사이즈 보시면 8 나옵니다. 8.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 9 이렇게 나오네요. 자, 요렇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12,000원. 자, 12,000원 확실하게 보이시죠? 12,000원입니다. 자, 가격표 안 보여드릴 이유 하나도 없습니다. 자, 여기서 6개씩 묶었습니다. 12,000원짜리 6개 하면 72,000원입니다. 72,000. 자, 요렇게 어떠신가요? 여기에서 제가 이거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이 아이 종류가 많아서 이렇게 6개씩 한번 묶어봤습니다. 이렇게 6개 있죠. 여기도 6개 있습니다. 72,000인데 2,000원 떼어내고 6개에 70,000원씩 드리겠습니다. 자, 좋으신 거 좌측 우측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모자라는 거 하나씩 더 <laughs> 보태도 되겠고 그거는 취향껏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 아이 6개에 70,000원 드릴게요. 자, 요번 아이도 캔디입니다. 요번 아이 캔디, 요번 아이는 원형입니다. 원형. 요 아이도 가격은 같아요. 요렇게 한 손에 딱 들어오는 아이죠. 요 아이도 미니미니입니다. 굉장히 예뻐요. 자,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8 나오네요. 아까 원사각은 사이즈가 어떻게 나왔냐면 8 같이 나왔네요. 높이가 살짝 높았죠. 이 아이는 높이가 8.5 나오네요. 자, 요렇습니다. 자, 요렇게 너무 예쁘죠. 한 손에 가지고 놀기 좋고, 그리고 이렇게 이 아이도 물론 조그만 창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목대도 좋고 다 호두를 맞들어 다 좋은 그런 아이입니다. 스티커 번호 이어서 10번부터 갑니다. 이 아이 묶지 않았습니다. 스티커 번호 다 붙여 있고요. 10번입니다. 10번, 11번, 12번입니다. 자, 12번. 가격표가 어디로 갔을까요? 13번. 13번 여기 12,000원이라고 찍혀있네요. 보이시죠? 그리고 14번. 그리고 15번. 15번입니다. 그 다음에 16번. 자, 15, 어떻게 할까? 16번, 17번, 17번, 18번입니다. 18번, 19번, 20번. 요렇습니다. 자, 요렇게 스티커 번호 다 붙여놨으니까 좋으신 거 스티커 번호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아이도 가격은 같아요. 개당 12,000원. 요렇게 한번 가볼게요. 자, 요번 아이도 캔디분 <laughs> 오늘 캔디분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 캔디분 많이 가지고 와서 지금 캔디분 종류별로 양껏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어떻게 만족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면요. 이 아이는 16 나옵니다. 맞죠? 16? 네, 맞습니다. 16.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 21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는 5만원짜리예요. 테리우스하고 같이 이렇게 있는 그림. 이 아이도 같이 테리우스. 여기도 꽃을 장미 잎을 샤라랄라 <laughs> 이렇게 예쁘게 테리우스하고 같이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5만원짜리입니다. 자, 이렇게 가격 5만원짜리입니다. 좋으신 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도요. 요번 아이도 캔디분하고 납작이 캔디 그리고 해바라기 이렇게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요 아이도 가격은 개당 5만원짜리입니다. 자, 테리어스하고 같이 있는 아이 두 개 납작이 있고요. 이 아이는 납작이 해바라기 5만짜리입니다. 사이즈 보시면 6.5 나오네요. 높이는요, 높이 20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예쁜 아이 5만. 자, 5만 이렇습니다. 요 납작이 해바라기도 5만입니다. 요 납작이 해바라기도 5만. 그리고 여기 테리우스하고 같이 있는 아이도 5만 이렇습니다. 자, 이래요. 여기서 좋으신 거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요, 납작이 해바라기 제일 큰 사이즈 9만짜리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내경 재어 드릴게요. 21이 나옵니다. 21 나와요. 높이는요, 높이도 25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 9만짜리. 사이즈 아주 큰 사이즈입니다. 어휴. 자, 이 아이를 딱 세 분께만 79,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딱 세 분만 드릴게요. 9만짜리 79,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봄 처자들 왔습니다. 자, 봄이 <laughs> 지금 봄이잖아요. 결혼 시즌입니다. <laughs> 하기야 요즘에야 뭐 결혼 시즌이 없다만 그래도 봄하면 결혼들 많이 하잖아요. <laughs> 자, 요 아이들도, 요 처자들도 이렇게 왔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겠습니다. 키 잴게요. 20 나옵니다. 여기에는 화분이 이렇게 옵션으로 또 딸려 있습니다. 5.5 나옵니다. 높이 5 이렇게 나옵니다. 예쁘죠? 이 아이 겨자 색깔 한 세트, 그리고 그린 색깔 한 세트 이렇게 있잖아요. 이 아이들은 한 세트에 5만입니다. 자, 좋으신 색상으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요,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자, 이 아이는 만원짜리죠. 자, 이 아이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면 9 나옵니다. 내경 재어 드릴게요. 내경은 6.5, 높이는요 6.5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죠. 자, 이 아이 보라 색깔, 노란 색깔, 분홍 색깔 이렇게 3개 있고요. 이 아이 가격은 개당 만원짜리. 자, 이 아이 가격은 개당 만원짜리고요. 이 아이는 저기 토다몬 거죠. 토다몬 거 사이즈 7 나옵니다. 높이는요 5 이렇게 나와요. 이 아이는 6,000원짜리.
자, 6,000원짜리 이렇습니다. 이렇게 다 하시면 48,000, 택비 없이 48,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요, 바이수 공방분입니다. 요 아이 수 공방분 다 아시잖아요. 일명 리본분. 요 아이 가격은 개당 20,000원짜리죠. 일단 사이즈 먼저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면 9.5 나오죠. 높이 보실게요. 높이 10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 아이 가격은 개당 20,000원짜리, 20,000원짜리죠. 20,000원짜리인데 제가 5개를씩 이렇게 해놨습니다. 5개 하면 100,000원이잖아요. 5개 100,000원인데 요 아이를 하나 더 넣어서 6개에 100,000원 드릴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3개 3개 지인분들과 나누기가 좋잖아요. <laughs> 이렇게 나눠서 가져가시라고 제가 그냥 6개에 드려서 100,000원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런데 여기는 제가 지금 6개를 안 놓고 5개씩만 이렇게 놨거든요. 자, 이 아이가 첫 번째 세트입니다. 이 아이가 1번이고요. 이 아이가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자, 잠깐만요. 자, 이 아이가 검정으로 시작하는 게 두 번째입니다. 자, 이 아이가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자, 세 번째는 파란 게 리본으로 시작, 노란 리본으로 시작하는 게 세 번째입니다. 이렇게 세 번째고요. 이 아이가 네 번째입니다. 이 아이가 네 번째. 자, 요렇습니다. 네 번째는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지금 하나씩을 더 안 갖다 놨는데 이렇게 6개 드리잖아요. 이렇게 드리면 지인분과 3개 3개 나누시면 <laughs> 좋을 것 같으죠. 그래서 제가 5개 묶고 하나를 더 드리는 겁니다. 5 플러스 1입니다. 5 플러스 1으로 지금 엮어봤으니까 4세트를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4세트만 오늘 시집 보내기로 했어요. <laughs> 4세트만 시집 보내고 <laughs> 좋으신 세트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또 숫자는 다 안이든 밖에든 써 놓을 테니까 바뀔 일은 없고요. 여기서 하나씩 따라가는 건 제가 알아서 하나씩 다 넣어 드릴 테니까 그런 줄 아시고 6개에 10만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자, 이번 아이는요, 도양분이죠. 도양분 원형 11,000원짜리 사이즈 보실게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9.5가 나오네요. 자, 9.5, 10이 살짝 안 됩니다. 자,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요, 높이 8.5 나옵니다. 자, 가격표 11,000원 여기 붙어 있네요. 자, 이렇게 사이즈 보셨죠? 요 아이는 색상이 보라 색깔, 보라 색깔, 빨간 색깔, 파란 색깔, 분홍 색깔, 빨간 색깔. 여기에서 아이보리 색깔만 없습니다. 아이보리 색깔만 없어서 이 아이는 11,000원짜리 6개 하면 66,000원. 66,000원인데 63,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요 아이 6개에 63,000, 딱 한 분입니다. 자, 요번 아이도 도양분이죠. 요 아이는 개당 9,000원짜리죠. 개당 9,000원짜리 이렇게 색깔이 이제 부족한 관계로 <laughs> 이렇게 놨습니다. 아이보리하고 검정거하고 사이사이 이렇게 놨습니다. 그러니까 검정거 2개, 아이보리 색깔 3개, 이렇게 해서 5개, 59 45 45,000원인데 40,000원에 드릴게요. 이 아이 5개 40,000원 드립니다. 원래 정상가 가격은 얼마냐고요? 45,000원, 40,000원에 드릴게요. 팔라옵니다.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 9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개당 9,000원짜리입니다. 자, 요 아이도 딱 한 분입니다. 40,000원에 드릴게요. 자, 도양분 계속 올라갑니다. 요번 아이도 도양이죠. 요 아이는 신상이에요. 이렇게 높은 분에 장미 코사지 달린 거 처음으로 나온 것 같아요. 예쁘죠? 여기에 그냥 그림이 붙어있는 아이는 진작에 다 시집 다 보냈고, 요 아이 이제 또 몇 점 남지 않았습니다. 요렇게 요 목대 있는 아이 심을 수 있는 요 아이가 굉장히 인기가 많더라고요. 요 아이도 한 손에 딱 들어옵니다. 이렇게 한 손에 딱 들어오고요. 이렇게 장미 넝쿨까지 다 해서 이파리까지 다 이렇게 해놓으니 한 송이 장미 맞죠? 자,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면요 6.5 나옵니다. 높이는요 12 이렇게 나옵니다. 아주 예뻐요. 자, 이 아이 가격은 개당 11,000원. 장미 색깔 파스텔 톤이라 아주 예쁘죠. 이렇게 보시니까 너무 예뻐요. 그 낮은 아이보다 요 목대 있는 요 높은 분에다 장미 위에다 하나씩 다 붙여 놓으니까 더 훨씬 더 예쁜 듯 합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11,000원. 그리고 5개 하니까 55,000원입니다. 자, 11,000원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55,000 갈게요. 자, 다음 보실게요. 요번 아이도 도양입니다. 도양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 아이는 원형이죠. 자, 위에가 살짝 이렇게 원형으로 되어 있고 요런 디자인입니다. 자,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내경은요 13 나옵니다. 여기도 7, 높이는요 높이 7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죠. 장미 한 송이, 이 아이도 장미 한 송이입니다. 파란색, 이 아이는 보라, 빨강, 분홍, 아이보리 이렇게 파스텔톤 장미 색깔이죠. 굉장히 예뻐요. 장미 넝쿨까지 장미 이파리까지 다 이렇게 붙여 있어서 한 송이 장미꽃 완전 <laughs> 완벽한 것 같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11,000원, 5개 하니까 55,000원입니다. 자, 요번 아이는 홍주분 세일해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가격은 개당 45,000원짜리 45,000원짜리 3개 하니까 135,000원, 사이즈는 18 이렇게 나오고요. 높이 보실게요. 높이도 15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죠. 색상은요, 이 아이는 파란 색깔, 파란 색깔의 코사지 이렇게 예쁘고요.
심어놓으면 정말 예뻐요. 그리고 이 아이는 블루톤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녹색깔 계열이 들어간 색상이에요. 45,000원짜리 3개를 쫙 하니까 135,000원. 135,000원인데 여기서 110,000원에 드릴게요. 3개에. 3개에 110,000원. 그 다음에 짜자잔 또 있습니다. 두 개가 또 있죠. 이 아이는 라떼 색깔입니다. 오트밀 색깔. 이 아이는 이 색깔이에요. <laughs> 이 아이는 이 색깔입니다. 이 아이 두 개 45,000원짜리 두 개 하니까, 자, 가격표 보이시죠? 45,000원짜리 두 개 하니까 90,000원. 근데 이 아이 두 개에 70,000원 드리겠습니다. 두 개 가셔도 좋고요. 세 개 가셔도 좋고 오늘 할인폭 큽니다. 자, 이렇게 할인할 때 가져가 보십시오. 자, 요번 아이는요, 예은분입니다. 예은분 이 아이는 8,000원짜리. 8,000원짜리 색상이 둘, 넷, 여섯, 일곱 개. 7개입니다. 사이즈. 자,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7.5 나오죠? 7.5. 높이는요? 높이는 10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도 이런 겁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한 손에 딱 들어오는, 자, 이렇습니다. 녹색깔이죠. 빨간 색깔, 블루 색깔, 그린 색깔, 노란 색깔, 하늘 색깔, 흰 색깔 이렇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얼마냐고요? 얼마냐고요? <laughs> 8,000원. 이 아이 가격은 8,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7가지 색상이 있으니까 이렇게 7, 8, 56. 7개 하니까 56,000원입니다. 자, 요번 아이는요, 서인경부 한번 또 살짝쿵 살짝쿵 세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사이즈 보실게요. 이 아이야말로 정말 목대는 아이 심을 수 있는 아이죠. 10.5 나옵니다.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 15.5 이렇게 나오는데요. 서인경 거는 색상이 오묘해서 딱 이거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뭐 이렇게 색상 이렇습니다. 요 아이는 어느 정도 색깔을 맞춰갔는데요. 똑같은 건 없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요 아이 가격은 20,000원짜리예요. 20,000원짜리인데 6개 하면은 60,000원이잖아요. 살짝쿵, 살짝쿵도 아니에요. 이렇게 3개 5만 드리겠습니다. 요 근데 색상은 랜덤으로 갈 거예요. 이렇게 3개, 3개씩 묶어서 5만 갈 겁니다. 자, 요번 아이도 서인경분입니다. 서인경분, 저 뒤에 있던 아이 9만짜리 어제 시집 하나 보냈습니다. 어제 시집 하나 보내고 저렇게 노란 색깔로 외로이 혼자 있죠. <laughs> 가서 또 짝맞춤을 갖다 놔야 되겠죠. 자, 이 아이는 가격은 개당 25,000원짜리입니다. 사이즈 14 나옵니다. 높이 보실게요. 높이도 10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습니다. 요런 아이는 서인경의 시그니처 같아요. 이렇게 붉은 계통. 그리고 이 아이는 거품이죠. 이 거품은 신상 같아요. 거품.
거품 있고요. 이 아이도 같은 아이입니다. 서인경은 늘 말씀드리잖아요. 색상이 뭐 이 색깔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없다는 거, 오묘해서. 이 아이 가격 개당 25,000, 3개 하니까 75,000, 68,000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도 3개에 68,000 드릴게요. 요번 아이도 서인경입니다. 이 아이도 25,000짜리, 가운데는 노란 거라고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아이도 25,000짜리 사이즈 보실게요. 11 나옵니다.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 12 이렇게 나오네요. 이 아이도 25,000짜리 3개 하시면 75,000이잖아요. 이 아이도 68,000원에 드리겠습니다. 3개에 68,000이요. 근데 아까 말씀 안 드렸습니다. <laughs> 서인경은 이 아이는 다 색상은 그냥 랜덤으로 가는 걸로 할 거예요. 이 아이도 랜덤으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3개에 68,000입니다. 자, 요번 아이는 다육이 몇 점 보여드릴게요. 어이구, 다육이 몇 점 보여드립니다. 이 아이 지금 이렇게 꽃 피고 있습니다. 꽃이 굉장히 예쁘고요. 갸날프지만 꽃이 이렇게 예쁘고요. 이렇게까지의 목대가, 요 목대가 이렇게까지 되려면 굉장히 긴 세월이 지나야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굉장한 <laughs> 세월을 많이 먹었다는 거, 나이백입니다. 자, 요렇게 이 아이도 사실 없었어요. 근데 <laughs> 주문하셨던 분이 취소를 하셔서 이렇게 다시 왔습니다. 이 아이는 환엽송록입니다. 떼글떼글하죠. 굉장히 떼글떼글합니다. 이름 몰라요. 그리고 이 아이는 여기가 살짝 제가 가지고 올 때 꺾였다 했잖아요. 그래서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놨습니다만 글쎄 갈 때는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꺾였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사이즈는요, 이 아이 높이 재볼게요. 높이는 15 나옵니다. 이 화분은 사람 얼굴이에요. 이 아이도 15 나오고요. 이 아이는 12 나옵니다. 여기는요, 몸통은 9.5 이렇게 나오네요. 이렇게 3개 몽땅 해서 4만원, 4만원 제가 저번에도 4만원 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시집 갔어야 되는 건데 그때 같이 갔으면, 그때 보내드렸으면 지금 꽃이 이렇게 피고 있잖아요. 꽃을 이렇게 보실 텐데 그분께서, 주문하신 분께서 취소하시는 바람에 이렇게 다시 올라왔습니다. 3개 몽땅 4만원입니다. 요번 아이도 다육이에요. 요번 아이도 다육인데 이 아이는 제가 이름도 몰라요. 성도 몰라요. 근데 이 아이도 지금 몇 년 키운 겁니다. 몇 년 키운 건데 키핑장에 없고 제가 사무실에 놨더니 얼굴은 이렇게 물이 아직 안 들었습니다만 이 아이 화분은 예은분 15,000원짜리입니다. 그리고 이 흑장미 <laughs> 저번에 보여드렸는데 굉장히 짱짱해. 이렇게 짱짱합니다. 짱짱하고 요거는 화분은 좋은 공만 거고요. 요 아이는 이름 모릅니다. 그렇지만 이 아이 화분은 예은분 사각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도 이름을 모릅니다. 이 아이도 예은분 속박이고요. 이 아이는 나래공방분입니다. 이름 몰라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그냥 이렇게 해서 얼마 드릴까요? 43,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요 화분 하나만 해도 15,000원, 25,000원, 10,000원, 이 아이도 18,000원 막 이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43,000원에 드릴게요. 자, 요번 아이는요, 제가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슈퍼 파우데다 철화입니다. 아주 굉장히 잘 엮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 엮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건강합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건강하고요. 뒤에도 아주 멋지게 건강하게 이 아이 몇 년 됐습니다. 이렇게 예쁘고 건강한 아이. 이 아이는 가격은 제가 매길 수는 없어요. 제가 매길 수는 없고 키핑장 사장님한테 다 의뢰해서 온 겁니다. 근데 이 아이 가격은 15만이라고 책정해 주셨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15만 다 받을 수 없고 12만에 드리겠습니다. 좋으시면 가져가십시오. 굉장히 건강해요. 굉장히 건강하고 이렇게 잘 아주 그냥 엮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좋으신 분 이거 가져가십시오. 정말 건강한 아이입니다. 15만짜리 12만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요, 밥그린하고 레종입니다. 밥그린하고 레종인데요. 자, 레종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 보시면 9 나옴, 거의 10이 나옵니다. 사이즈 아주 좋은 거예요. 키도요, 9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 정도 이렇게 커요. 자, 이 아이 밥그린이죠. 색상, 칼라 아주 <laughs> 뭘 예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레종이에요. 요게 엄마고 요게 새끼입니다. 근데 이 아이도 이렇게 군생으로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요렇게 두 개 해서 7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너무 괜찮습니다. 얼른 가져가십시오. 자, 요번 아이는요, 공방분입니다. 요번 아이는 개당 12,000원짜리죠. 12,000원짜리 둘, 넷, 여섯 개 하니까 72,000원이죠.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6.5 나옵니다. 높이 보실게요. 높이 11 이렇게 나옵니다. 자, 색상은요, 요 아이는 분홍 색깔이잖아요. 여기에 연보라 색깔도 있습니다. 분홍 색깔이죠. 요 아이 블루 색깔, 노란 색깔입니다. 요 아이는 진분홍, 요 아이는 하늘 색깔, 요 아이는 요 색깔입니다. 자, 이렇게 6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6개에 12,000원짜리 6개 하면 72,000원인데 70,000원에 딱 5분만 드리겠습니다. 70,000원에 5분 드릴게요. 자, 요번 아이는요, 예은분입니다. 예은분 가격은 개당 15,000원짜리. 자, 요 모델은 요게 답니다. 그리고 색상 세 가지 색, 여기에서 요 색깔하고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지금 3개 남아있고, 그리고 요 모델은 이제 아예 없습니다. 사이즈.
사이즈 14 나오죠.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 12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색상은 이렇게 있습니다. 하얀 색깔 오렌지, 이 아이는 비치 색깔, 노란 색깔, 빨간 색깔 이렇게 있는데요. 이 모델은 아예 이제 없다는 거. 이 아이 가격은 개당 15,000원, 5개에 75,000원입니다. 자, 요번 아이까지 예은분 개당 15,000원짜리 이 아이가 이제 마지막 3개 남은 거 마지막으로 보여드립니다. 아까하고 사이즈 동일합니다. 가격 동일합니다. 14 나오죠? 자, 높이는요 11.5 이렇게 나오네요. 이렇게 3개 해서 3개에 45,000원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영상입니다. 이 아이는 윤주공방분인데요. 어서 나왔어요. 이 아이 가격은 개당 70,000원짜리죠. 자, 사이즈 보실게요. 15 나옵니다. 자, 높이는요 14 나오는데 이 아이가 살짝 작아요. 13 나오죠. 요렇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70,000원짜리 맞습니다. 두 개 하니까 140,000원이잖아요. 두 개에 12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도 딱 한 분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